여러분들 핸드폰에다가 이런 앱 하나 다운받으시면 돼요. 그리고서 몇 시간에 한 번씩 따박따박 눌러주시기만 하면 일단은 채굴이 되는 방식이에요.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 채굴 어렵죠? 그리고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고 이게 이제 요즘에 채산성이 많이 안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이 코인 시장의 주류로 들어갈 거는 이러한 이유가 있다라고 봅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 우리가 이제 이런 인기의 척도라고 하죠. 자, 우리가 이제 구 트위터, 지금은 X로 바뀌었죠. 자, 이 X의 팔로워가 몇 명 있느냐에 따라서 인기의 척도를 좀 가리기는 하는데, 자, 이건 2022년도 자료예요. 자, 1.67 밀리언. 네, 160만 정도가 됐었는데 지금 얼마가 됐죠? 여러분들, 자, 오늘 기준으로 300만 명이 넘었어요. 지금 일단 기본적으로 실제 채굴하고 있는 사람들, 그리고 지금 관심도를 가지고 있고 조금씩 채굴하고 있는 사람들까지 합한다라면 수천만 명은 될 거라고 봐요. 그래서 자, 감히 얘기하는데 2024년도 올 한 해가 지나기 전에 1억 명이 넘어갈 것이다 라는 예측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비트코인을 채굴하는데 돈이 얼마가 들어가는지 아시나요? 실제로 어마어마합니다. 최근에 나온 기사들을 좀 살펴보면은요, 그런 데서는 암호화폐 채굴자들한테 30% 이상의 지금 세금을 더 부과하자라는 내용을 정책적으로 제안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보면 얼마나 쓰냐? 유타주 소비 전력만큼 사용한다. 300에서 600만 가구, 이 정도면은요, 여러분들 1년 경기도 에너지 사용률과 맞먹습니다. 또 특히나 전 세계 전기 수요의 거의 1%에 해당되는 이러한 전기 사용량. 자, 중국에서는 비트코인 채굴 자체가 불법입니다. 그래서 어디로 많이 갔죠? 미국으로 많이 넘어갔고요. 자, 미국에서도 어디로 많이 갔습니까? 전기 소비가 딸리지 않는 텍사스주나 뉴욕주로 많이 갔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알고 계시는 이 반감기 이후에는 비트코인 채굴 비용이 개당 37,800달러가 넘어갈 것이다. 자, 지금 얼마입니까? 네. 자, 5만 지금 넘어갔죠. 근데 뭐 지금 최근까지 뭐 38,000에서 4만대 왔다 갔다 하고 있었죠. 비트코인 지금 아슬아슬해요. 4월달 이후에. 그러면 이러한 환경 문제 때문이라도 간단하게 휴대폰만으로 갖고 있어도 채굴이 가능한 이러한 파이코인들이 이제는 주류를 이룰 것이다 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전체적인, 자, 앞으로는 이런 식으로 이러한 파이코인처럼 환경 문제에 영향을 받지 않는 채굴되는 코인들이 주류를 이룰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이거 이제 통계적으로 나온 건데 1000개 이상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 10만 명 이상이다. 자, 하루에 한 개씩만 코인 채굴해도요 3년이 넘어가는 시간들인데 그동안에 꾸준히 채굴해온 사람들이죠. 이거의 비관론자들은 뭡니까? 자, 이게 말이 되냐? 무료 채굴 말이 되냐? 앞으로 근데 이렇게 갈 거기 때문에 이제는 가능하다 봅니다. 솔직한 얘기로 비트코인 비관론자들도 지금은 말이 쏙 들어갔죠. 야, 그 채굴해가지고 산수 문제 팔아가지고 그거 뭐 되냐? 지금은 됐죠. 이제는 자, ETF가 승인이 되면서요, 여러분들 이게 되면서 금융권으로 들어가면서 주류들, 네, 금융권의 주류들이 이 시장을 이제 장악을 해버렸죠. 네. 근데 앞으로는 이러한 비주류들이 먹고 살 수 있는 시대가 오는 게 이 코인 시장. 여러분들 여태까지 얘기했지만 탈중앙화가 이 코인의 목표였잖아요. 근데 탈중앙이 되면서, 자, 근데 비트코인 여러분들 탈중앙화 됐나요? 지금 ETF 되면서 그냥 금융권으로 들어가 버렸잖아요. 근데 이러한 개인들이 먹고 살 수 있는 파이코인과 같은 형태가 앞으로는 제가 봤을 때 혁명을 일으킬 것이다. 이제는 혁명이 파이코인 안에서 나올 것이다 라는 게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것 때문에 그래요. 자, 여러분들 그 트레이딩뷰에 보시면, 자, 이 파이코인 지금 이제 거래되는 이 트레이딩뷰에 이제 나와 있죠. 자, 어디에 지금 상장이 돼 있죠? 후오비랑 비트마트에서 지금 얼마에 거래가 되고 있죠? 자, 거의 30달러 정도 됩니다. 자, 이게 만약에 진짜 실질적으로 상장이 된다. 그러면 아마 이렇게 솟으면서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350달러, 300달러 이상은 될 거라고 예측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직 거래도 지금 제대로 되지 않는 와중에 지금 하나당 30달러. 왜 아직 상장을 안 하고 있는가? 여러분들 상장 자체가 어렵나요? 코인 시장 자체에 지금 몇 개의 코인이 상장되어 있는지는 아시나요? 여러분들 그냥 요거는 제가 나중에 특집으로 달아드릴 텐데, 그냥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면 여러분들도 지금 맘만 먹으면 코인 만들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상장을 조금 늦추고 있는 이유는 있다. 네, 그러한 이유들에 대해서 제가 특집으로 한번 달아드릴 테니까 그것도 꼭 한번 저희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놓으시면 그런 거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비트코인 지금도 들어가도 되나요? 네, 지금 어떻게 보면 좀 늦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시장을 좀 주목해 볼 필요 있다. 네, 자, 아직은 저평가되고 있는 이 파이코인들로 인해서 비트코인 초기 시장 선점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다.
Do it like, do it like, do it like this.